솔로몬은 지혜의 말씀 전도서를 썼어요. 오늘의 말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만약 하나님께서 너가 가장 원하는 게 무엇이니? 라고 물으신다면 무엇이라 대답할 건가요? 가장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대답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또는 어, 소망했던 소원을 어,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라면 아마 이랬을 것 같아. 헉! 하나님 진짜요? 어, 그러면요. 아, 잠시만요. 아, 그것도 필요하고, 아, 그것도 해야 되고, 어, 또, 너무 많은데. 하나님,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제가 잠깐만 고민하고 말씀드릴게요. 하다가 기회를 놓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말씀 속의 주인공인 솔로몬은 일 초도 망설임 없이 하나님께 팍 대답했대요. 무엇을 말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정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궁금한가요? 전도사님과 같이 말씀 속으로 떠나 정답을 치, 정답을 찾아요. 에이. 전도사님과 같이 말씀 속으로 떠나 정답을 찾을 친구들은 함께 외쳐요. 말씀 속으로 슝슝. 빰빠바밤. 솔로몬이 아버지인 다윗 왕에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윗 왕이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다윗 왕은 엄청 커다랬던 거인 골리앗을 요만한 조약돌을 이렇게 흉흉 흉흉흉 해서 이렇게 착 던져서 무찔렀던 이스라엘의 영웅이었죠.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하는 참 멋진 사람이었어요. 솔로몬도 그 아버지 다윗을 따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경외가 무엇이냐고요? 경외라는 건 바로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늘 사랑하는 거예요. 여기는 기브온 산당이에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어요. 밤이 되자 솔로몬은 이곳에서 잠이 들었어요. <gasps> 잠이 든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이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말하거라. 솔로몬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현명한 임금님이 되고 싶다는 욕심 없는 솔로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지혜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복을 솔로몬에게 주셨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솔로몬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아이고야, 온몸이 아이고 아프구나. 솔로몬 할아버지는 자신이 살아온 그 시간을 생각하며 지혜의 말씀인 전도서를 썼어요. 지혜의 말씀인 전도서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음? 모든 일에는 때가 있어요. 사람은 모두 태어나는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눈물이 나는 울 때가 있고요. 그리고 <laughs> 웃을 때가 있죠. 사랑할 때가 있고 음, 싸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그리고 심은 걸 거둘 때가 있죠. 솔로몬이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여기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요. 모든 일에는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죠. 아, 맛 없어요. 먹기 싫어요. 아, 싫어요. 채소를 먹는 것이 싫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도 아마 알 거예요. 채소를 먹으면 우리 몸이 음, 음, 건강해져요. 음, 음. 싫어요. 미워요. 엄마는 동생만 안아주잖아요. 동생이 태어나서 속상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동생이 있기에 함께 어울리며 재미있게 놀 수 있어요.
그리고 동생이 있기에 행복하기도 해요. 솔로몬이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쁘게 살아가야 합니다. 아, 그렇구나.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도 지혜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기쁘게 살아가야 해요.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솔로몬처럼 정말 지혜롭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늘 기쁘게 살아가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지금은 기도 시간입니다. 예쁜 마음으로 기도해요. 예쁜 마음은 예쁜 행동으로 나타나죠. 그 얘기는 예쁜 행동은 예쁜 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예쁜 마음을 갖고 예쁜 자세로 한번 기도해 볼까요? 예쁜 손, 예쁜 눈, 예쁜 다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지혜의 말씀인 전도서를 썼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